장이시고 지청천 장군의 외손자이십니다. 아, 그리고 우리 반민특위 기념사업회 여러모로 신경을 많이 써주시고요. 그 사월 십오일 날 진화위에서 아, 국회 프락치 사건에 대한 결정이 났지 않습니까? 아, 그 진화위원 허상수 우리 위원님 오셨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내부 식구들이지만요, 우리 반민특위 기념사업회 문국주 이사님 오셨습니다. 원래 이 장소는 가톨릭 단체 이외에는 대관이 안 되는데 우리 문국주 이사님이 가톨릭 단체에서 오래 아주 핵심적으로 일을 하셔서 뭐 문국주 이사님의 백으로 이 자리를 그 사용할 수가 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민특위 기념사업회 운영위원장 정혜랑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아, 그리고 김진혁 홍보위원장님, 우리 이사시, 이사님이시기도 한데요. 예. 그리고 네. 아, 전찬일 문화위원장님, 어, 이 자리 잠깐 나가셨나요? 예, 전찬일 문화위원장님이 여러모로 많이 그 또 애써주시는데 우리 그 저 유튜브 방송 뭐죠? 그 저 매불쇼에 그래서 칸찬일로 굉장히 <laughs> 유명한 분이 우리 문화위원장님이십니다. 그 밖에 운영위원으로 김광식 우리 서울대 교수님, 예. 그리고 김선동 운영위원님, 예. 예. 그리고 나종석 운영위원님, 저 박덕진 위원님 아까 오셨는데 지금 자리 비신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주 사삼 아, 범국민위원회 위원장 아, 백경진 위원장님 좀 걸어오시네요. <laughs> 아, 그리고, 그리고 아, 제가, 아, 그리고 김상덕 선생 기념사업회, 아, 그 우리 정 위원장님이 멀리 그 고령에서 어, 여기까지 오셨습니다. 정석영, 정석원, 아, 김상덕 위원회 위원장님. 자, 우리, 아, 밤밑, 아, 저, 우리 공연 종합예술단 봄날 제가 사실은 사월 오일 날 공연을 가서 보고 너무 감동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기-, 어, 반민특위 행사에 모셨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마침 그 우리 그 운영위원 중에 한 분인 최성주, 어, 최성주 우리 운영위원님, 어, 최운산 장군의 손녀세요. 최운산 장군 기념사업회 상임이사신데, 어, 이분한테 얘기했더니 가능하겠다라고 해서 아무 대가 없이 그 오셨는데요. 나중에 보니까 대가가 있더라고요. 대가가 뭐냐면, 아, 제가 합창단에 들어가는 거에 대가가. <laughs> 네, 기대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종합예술단 봄날의 기획부장 이건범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이번 공연은 아무개의 나라라는 제목으로 만든 합창극이고요. 사월 오일에 저희가 첫 공연을 했습니다. 어, 팔월 구일에 토요일에 광복절을 앞두고 다시 한번 소태산홀에서, 흑석역 소태산홀에서 어, 다시 한번 공연을 하게 될 텐데, 오늘 보여드리는 것은 일 부, 이 부, 삼 부 중에 이 부의 다섯 곡만 저희가 어, 불러드리려고 합니다. 어, 첫 곡은 이사나에, 둘째 곡은 만주출정가, 셋째 곡은 독립군가, 넷째 곡은 빼앗긴더라도 봄은 오는가, 마지막 곡은 아무개 항일 독립군의 노래, 어, 이렇게 다섯 곡 부르겠습니다. 저희 심영진 지휘자님 모시겠습니다.
기나긴 밤이었거든 압제의 밤이었거든 우금치 하루에 흐르던 소리 없는 통곡이어든 불타는 녹두 벌판에 새벽빛이 흔들린다 해도 굽이치는 저 강물 위에 아침 햇살 춤춘다 해도 나는 눈부시지 않아라.
하늘에 출렁이던 비에 물든 깃발이거든 몽백그 함성 소리 고요히 어둠 깊이 잠들고 바람 부는 노지 위에 취한 빛 빨간 나무뼈 나는 노여워 울노라.
아유 진짜. 몇 달 동안 온 나라에서 이백만 백성이 만세운동을 벌였는데 일본은 전혀 물러설 기미가 없네. 어찌 될 것 같은가?
좌절할 일은 아닐세. 상해에 우리 정부가 세워졌다지 않나.
과연 독립이 가능한 일일까? 임시정부가 힘이 있겠는가?
내일 일을 어찌 알겠는가. 그래도 온 백성이 힘을 모아 외치던 독립된 나라, 그것을 제대로 이루기 위해선 힘을 모아야지.
그 못난 황제와 썩어빠진 벼슬아치들의 세상을 다시 만들자는 뜻인가?
아니지, 아니지. 황제의 나라가 아니라 백성의 나라일세. 위기 때마다 나라를 구해온 백성들, 모래알같이 하나하나 그 백성들이 바로 주인인 나라 말일세.
무슨 말인가? 백성의 나라라니?
대한제국이 아니라 대한민국일세. 임시정부에서 밝혔지. 민주공화제 대한민국의 인민은 남녀, 귀천, 빈부의 계급이 없다네. 일체 평등하다는 거야.
좋기는 한데 과연 꿈은 아니려나?
그리고 종교의 자유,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 통신과 주소 이전의 자유, 신체와 소유의 자유를 누린다고 선포하였네.
오, 그렇게만 된다면 쓰러진 백성들의 혼이 되살아나겠구만. 그렇게만 된다면 말이야. 응?
투쟁의 밤이었거든. 북만주 벌판에 울리던 거역의 밤이었거든. 아버지 세월 모진 눈보라가 몰아친다 해도 붉은 이 산하늘 귀한 목숨 묻힌다 해도 나는 쓰러지지 않아라. 복종의 복종의 세월 참혹한 세월에 사랑이 한몸 써보자. 기분.